하나님의 은혜가 이 시간에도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학교에서 선생님이 갑자기 오늘 시험 친다 그러면 애들이 와 괴로워가지고 그냥 어쩔 줄 몰라 합니다. 온갖 짜증을 다 내죠. 그런데 오늘 시험 치르기로 했는데, 야, 오늘 시험 안 친다 하면 책상을 두드리고 와 하고 막 그냥 애들이 난리법석을 칩니다. 대학생들은요, 강의 시간에 딱 조교수가 들어와가지고 오늘 강의 없어 하면 와 하고 그냥 그러죠. 시험은 누구나 별로 다 좋아하지 않습니다. 좋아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할 수만 있으면 시험은 다 피하고 싶어요. 고3 수험생들, 취업 준비하는 사람들, 모든 고시 준비하는 사람들, 이런 다 시험들요, 엄청나게 스트레스 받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2절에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아멘입니까? 보십시오. 절반이 아멘을 안 하잖아요. 왜냐? 시험을 당하고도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는데 사실 기뻐할 수가 있겠냐고요. 가령이며 목사님 기뻐해 주십시오. 조금 전에 제가 사고 나가지고 다리가 똑 부러졌습니다. 기뻐해 주세요. 이런 사람이 있겠어요? 또 한 집사님이, 목사님 우리 남편이요 사업 쫄딱 망했어요. 너무 기뻐요. 기뻐해 주세요. 이런 사람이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만약에 있다면 정신과 치료받아야 됩니다. 그런데도 오늘 야고보서에서는 너희가 시험을 당할 때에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여러분, 뭔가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시험은 좋은 것일 수도 있고 나쁜 것일 수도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왜냐하면 중요한 것은 내가 시험을 통과하고 시험을 이기면 나에게 유익이 돼요. 왜냐? 그것을 통해서 성장하고 그것을 통해서 내가 경험을 쌓고 그만큼 능력이 더더욱 발전되어지거든요. 그런데 시험에 통과하지 못하고 시험에 지면 좌절하고 꿈을 잃게 되고 심지어 절망의 끝자락에 서서 그 나락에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분명한 것은 이 시험이 꼭 부정적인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의 뭐 총리, 대법관들 아니면 장관 후보자들 할 때 이게 뽑을 때 어떻게 합니까? 예, 국회 청문회 어지간한 거 봤지 않습니까? 아니, 총리 후보자고 대법관이고 장관급 되는데 국회의원들이 삿대질을 하고 막 그냥 온갖 흠집들을 다 내면서 그렇게 해요. 심지어 개망신까지도 당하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왜 이런 혹독한 시험을 치릅니까? 국가적인 입장에서는 좋은 사람을 뽑기 위해서요. 동의하시죠? 검증이 돼야 되잖아요. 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시험을 치러서 우리 기업에, 우리 회사에 유익을 끼칠 수 있는 사람인가 선별해서 뽑는 거예요. 농부도 마찬가지예요. 농사를 짓고 이제 막 타작을 할 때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뭘까요? 알곡과 쭉정이를 가려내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 사도가 시험을 기쁘게 여기라, 이 말은 여기라, 헤게오마이라는 헬라어예요. 이 말은 정의하다라고 표현해요. 뭐 다르게 좀 쉽게 생각하면 어떻게 우리가 그렇게 판단하는 어떤 부분이에요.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을 통해서 하신 말씀이 너희는 이렇게 이렇게 했지만 나는 내가 이루노니 너희는 이렇게 이렇게 하라라고 정의를 내리세요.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는 새롭게 정의를 내리는 부분인데 이게 뭐냐면 골리앗이라는 문제 사건 앞에 사울 왕과 다윗 소년, 어린 소년 다윗이 정의 내리는 방법이 달랐어요. 이걸 여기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상황 골리앗이 있어요. 근데 그 골리앗 앞에 사울이 이 상황을 정의하는 것과 소년 다윗이 정의하는 것은 달랐다는 거예요. 자, 사울은 어떻게 합니까? 다윗에게, 야, 너는 저 블레셋 사람 골리앗하고 싸울 수 없어. 왜? 너는 소년이야. 그리고 저 골리앗은 용사야. 이렇게 정의해버립니다. 우리도 어떻습니까? 어떤 문제에 있을 때, 야, 우리는 지금 돈도 없고 백도 없고 힘도 없으니까 우리는 안 돼. 정의를 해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판단을 한다는 거예요. 똑같은 상황이 눈에 들어오지만 똑같은 상황을 보지는, 그것을 똑같이 해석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사울은 안 되라고 해석하며 정의를 내립니다. 소년 이 다윗은 어떻게 합니까? 이 다윗은 그렇게 해석하지 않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사람이 낙담하지 말아야 합니다. 주의 종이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우겠습니다. 그러니까 용사고 나는 소년이지만 이걸 가지고 낙담하지 마십시오. 보여지는 것 같고 판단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정의하는 거예요. 왜냐? 다윗은 자기가 목동생활하면서 하나님께서 사자의 발톱에도 곰의 이 발톱에도 건져내셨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경험을 했기 때문에 저 할례받지 못한 저 골리앗 장수에게 내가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여러분, 상황은 똑같은 골리앗이라는 상황이 있었어요. 그런데 사울은 불가능하다는 정의를 내리고 다윗은 내가 저와 싸우겠다라고 정의를 내립니다.
사울이 생각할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람의 군대였어요. 이스라엘 군대는. 근데 다윗이 생각하는 이스라엘 군대는 하나님의 군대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정의를 내립니까? 조금 힘들고 어렵고, 그리고 지금 나라가 어수선하고 또 여러 가지 경제적으로는 뭐 사회적으로 그럴 때 여러분은 어떻게 정의를 내립니까? 아이고 망했다, 이제 끝났다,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예비하심과 하나님의 행하심을 바라보십니까? 정의하는 것이 달라야 되는 거예요. 내가 당하는 이 사건을, 내가 당하는 이 시험을 어떻게 정의를 하느냐 하는 거예요. 어떻게 다른 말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늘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이 컵에 물이 요만큼 있는 것하고 요만큼 있는 것하고 아직도 이만큼 있는 것하고 이것밖에 없는 것하고 이거 있는 것하고는 차이가 많이 나는 거예요. 이것밖에라고 하면 부정적이죠. 아직도 이만큼 있다라는 거하고는, 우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많은 시험을 당합니다. 근데 그 시험을 여러분들은 혹여 사울처럼 부정적으로 정의 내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왜 나에게 이런 시험을, 왜 나에게 이런 고통을 하나님 주십니까? 하고 정의 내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어느 제자가, 아니죠. 예수님의 제자가 길을 가다가 송행을 보면서 예수님, 저 사람은 날 때부터 소경이, 그 맹인이에요. 맹인이었으니까 부모의 죄입니까? 아니면 저 사람 죄 때문입니까? 그렇게 묻는 거예요. 이 제자는 어떻게 정의를 내립니까? 부모 아니면 이 맹인의 죄일 것이라고 정의를 내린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부모의 죄도 아니고 이 사람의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려고 함이다 라고 합니다. 예수님의 정의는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시고자 한다는 것으로 정의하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게 애매하게 당하는 것들 새롭게 정의하셔야 됩니다. 야고보는 왜 시험을 만날 때 기쁘게 여기라 라고 했을까요? 3절을 보면 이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을 너희는 앎이라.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에 믿음의 시련이라는 말씀은 믿음이라고 해서 다 똑같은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 믿음의 시련이라는 것은 끊임없이 연단받는 거예요. 연단받아서 다듬을 지고 두들겨지고, 이걸 믿음의 신원이라는 거예요. 욥기 23장 7절의 말씀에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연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아가리라. 믿음의 시련이 바로 이런 거예요. 당장은 좀 아닌 것 같고 당장은 고통인 것 같아도 이 끊임없이 연단하고 두들겨지고 그러다 보면 이 믿음이 정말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단계까지 이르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프로와 아마추어의 차이가 그런 거예요. 여러분, 아마추어는 어떻게 해요? 힘들면 쉬고 춥거나 배고프면 다 그냥. 근데 프로는 어떻게 해요? 힘들고 추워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프로는 한겨울에도 시합을 하고 그렇잖아요. 혹독한 환경에도 프로는 그것을 이겨내면서 달려갑니다. 이게 프로와 아마추어의 결국 능력의 차이. 왜냐? 그들은 혹독하게 연단하고 연단하고 연단한 거예요. 이런 우화가 있습니다. 어느 사람이 배를 타고 갔어요. 배를 타고 가는데 바다에 진주 반지를 빠뜨려 버렸어요. 그리고는 육지에 내려가지고는 이 사람이 내 진주 반지 하면서 계속 바닷물을 퍼더랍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바보 멍청이 아니냐. 하루가 돼도 이틀이 돼도 계속 바닷물을 퍼대기 시작합니다. 며칠이 지나서 거북이가 하도 궁금해서 아저씨 왜 바닷물을 퍼고 있어요? 내가 바다에 내 진주 반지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펀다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언제까지 퍼낼 건데요? 찾을 때까지 다 바닥이 드러날 때까지 퍼지. 거북이가 겁이 덜컥 난 거예요. 내가 사는 바다에 물을 다 퍼면 이거 큰일 나겠구나. 어떻게 해요? 거북이가 진주 반지를 찾는다고 눈이 부리트게 막 해가지고 바다에서 진주 반지를 찾아가지고 이 사람에게 안겨주던 거라. 이 우화가 어린이 아이들에게 들려주는 내용이 뭘까요? 인내예요. 끝까지. 그러니까 프로하고 아마추어하고 차이가요. 프로는 끝까지 인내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요 프로예요. 우리가 누구예요? 예수쟁이잖아요. 뒤에 쟁이가 들어가면요 전문가예요. 제발 아마추어처럼 행동하지 마십시오. 조금 시련이 오고 환난이 온다고 아이고 맞춰보자 뭐 그냥 뭐 예수 믿는 거 뭐 다 이러지 마십시오. 우리는 예수쟁이고 프로예요. 어떤 시련이 와도 어떤 환난이 와도 어떤 시험들이 우리에게 닥치더라도요, 그것을 사울이 보는 관점, 사울이 정의 내리는 부정적인 정의를 하지 마시고, 다윗이 그 어린 아이의 소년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할렐루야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역전시키시는 그 하나님이심을 믿고 새롭게 정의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인내는 헬라어로 히포모네라는 뜻입니다. 히포모네. 이 히포모네라는 뜻이요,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짓밟힌 상태에서 버틴다는 거예요. 아니, 한번 짓밟히면 얼마나 고통스러워요. 근데 짓밟힌 상태에서 계속, 여러분, 이게 한번 꼬잡혀요. 꼬잡혀가지고 그것도 이 계단이 사이에 꽂잡혔는데 잠깐 꽂잡혀도 아픈데요. 계속 하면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인내라는 것은 짓밟힌 상태에서 끝까지 버틴다는 거예요.
우리도 사명을 붙잡고 내가 지금 나에게 고통이 와도 나에게 시험이 와도 끝까지 붙들고 버틴다라는 거예요. 참 오래 버티기도 쉽지 않죠. 못 버텨서 폭발해버리고 표출해버리고 그 결과는 참 참혹한 결과들이 많습니다. 에서와 야곱 이 쌍둥이 이야기를 아시지 않습니까? 이 에서는 배가 고파가지고 얼마나 참지 못했으며 장자의 권리를 이 팥죽 한 그릇에 팔아버립니다. 심지어 제사권까지 다 연관이 됩니다. 그런 그 권리를 팥죽 한 그릇으로 팔아버리죠. 이 인내가 없으면 빚어지는 결과가 바로 이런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결국은 에서에게 분노하시고 심지어 말라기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1절에서 1장 3절 4절의 내용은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그의 산들은 황폐하게 하였고 그의 산업을 광야의 이리들에게 넘겼다. 그리고는 그들은 쌓을지라도 나는 흘리라. 왜? 인내하지 못하고 하나님이 주신 권리를 경홀하게 여긴 사람에게 대한 대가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맡은 것, 우리가 부여잡고 있는 것 가지고 달려가다 보면 어찌 다 쉽겠습니까? 쉽지 않습니다. 사명을 붙든 사람들은 그만큼 중대한 이 임무를 맡다 보니 이런저런 어려움들이 왜 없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에서의 이야기는 이렇게 된다면 야곱의 이야기는 어떻습니까? 야곱은 외삼촌 집에 20년 동안 머슴 살듯이 했습니다. 외삼촌이 10번이나 사기 행각을 벌였습니다. 참고 버팁니다. 이게 바로 인내예요. 집 눌려서 짓밟힌 상태로 계속 버틴 거예요. 그리고는 하나님이 외삼촌과의 관계에서 역전시킵니다. 오히려 야곱이 더 많은 복을 받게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여러분, 유대인들이 아이들에게 들려주는 재미난 이야기가 하나 있어요. 자녀들을 교육시킬 때 어떤 이야기냐면, 아브라함이 어느 날 저녁에 텐트에 앉아 있는데 한 노인이 아주 옷이 너무 여기 말로 추리하게 입고는 남루하게 입고는 당신 앞으로 지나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브라함이 참 마음이 되게 쓰여가지고 많이 굶어 보이고, 그래서 텐트 안으로 모시고, 어르신 이리 들어오십시오. 그리고는 발도 씻겨주고 따뜻하게 저녁도 다 대접을 하려고 딱 저녁상을 차렸어요. 근데 이 노인이 식사를 하려고 하는데 최소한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기도도 해야 되는데 기도도 안 하고 그냥 막 먹으니까 이 아브라함이 너무 기가 찬 거예요. 어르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노인이 하는 말이, 하나님, 웃기네. 하나님은 내한테 이 음식이 하나님이야 하면서 막 그렇게 하나님을 모욕하니까 이 아브라함이 화가 치민 거예요. 나가시라고. 당신은 먹을 자격이 없다고 막 화를 내면서 내쫓아 버렸어요. 밤이 되었습니다. 깊은 밤에 아브라함이 잠에 드는데 꿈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아 하고 나타나신 거예요. 그러면서 아브라함아, 내 오늘 저녁에 너희 집에 손님이 왔대. 예, 왔습니다. 그런데 왜 그 손님을 내쫓았냐 하니까 하나님도 보셨잖아요. 그 사람이 하나님을 어떻게 하는지 말 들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말 뭐라고 했겠어요? 나는 그 노인이 하는 짓을 80년 동안 참았는데 너는 그 잠시도 못 참느냐? 그 말씀하세요. 이게 유대인들 어린아이들에게 들려주는 이야기예요. 우리가 얼마나 참습니까? 그냥 조금만 생각 다르다고 부드럭부드럭하고 그냥 뭐 소똥국 냄비 그냥 <laughs> 부드럭 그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래 참으면 누구를 닮아야 할까요? 로마서 2장 4절에 보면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우리가 오래 참으면 하나님의 성품을 닮는다라. 아멘입니까? 하나님의 성품을 닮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렇게 해서 히브리서 6장 15절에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우리도 이 믿음의 시련을 통해서 인내함으로써 약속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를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완전할까요? 불완전한 존재 아니겠습니까? 참 부족해요. 그래서 그것을 구비하다는 것은 다 갖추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때로는 계속 내가 약점이고 내 부족함을 계속 충동질하는 사건들과 마주치게 됩니다. 나는 저렇게 욕하는 사람 참 싫어 하면 왜 가는 데마다 욕하는 사람을 만납니다. 나는 저렇게 거짓말하는 사람 싫어하며 가는 곳마다 계속 거짓말하고 사기치는 사람만 만납니다. 왜일까요? 잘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저는 욕하고 거짓말하는 사람을 참 싫어했어요. 그런데 계속 제 이야기예요. 그런 사람들만 제 앞에 보였어요. 그러면서 깨달았던 거예요. 그것을 내가 인내하고, 여러분 인내가 뭐라고 했어요? 짓밟힌 상태에도 끝까지 버티는 거예요. 거기에서 화를 표출하고 그러면 나도 똑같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왜 야곱은 시험을 기쁘게 여기라고 했을까요? 하나님께서 준비하시고 여러분들을 통해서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기 위해서. 아멘입니까? 아름다운 이야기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 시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더 성장하고 더 앞으로 나아가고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나아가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이제는 사울이 보는 그 관점의 정의와 다윗이 보는 관점의 정의를 여러분은 어느 것을 택할 것인지, 저와 여러분은 다윗의 정의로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믿음의 실은 끝까지 참고 인내하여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놀라우심을 바라보며 하나님 나에게 다가오셔서 잘했다, 잘 참았어, 그래 칭찬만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당하는 이 시험을 이제는 새롭게 정의하게 하여 주옵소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분노하였던 우리의 모습이 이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겨내겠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